Heading down Cali, driving round with my baby. Top drops and raindrops, motion got me all faded. My heart got me going all crazy.
자, 안녕하십니까, 토이브로입니다. 저희 집 지하 주차장인데, 자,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자, 이 녀석을 한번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일단 힌트를 하나 알려드리면, 이 녀석 차문을 열려면 아, 무조건 이게 있어야 돼요. 눌러야만 열립니다. 그죠? 귀여운 찾기 바로 미니인데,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릴 차량은 뭐냐면요, 아, 클럽맨입니다. 클럽맨. 클럽맨인데 얘는 좀 다른 클럽맨이죠. 딱 이렇게 보시면, 아, 진짜 이쁩니다. 그죠? 아, 요번에 이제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유니온 잭, 그러니까 기존에 이제 이미 미니쿠퍼에는 이런 형상의 테일 램프가 적용됐는데, 요번 클럽맨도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아, 유니온 잭이 적용된 모습입니다. 도어 스팟 램프라고 부르는데 이 램프도 기본 모델에 적용이 됩니다. 지금 이 녀석은 기본 모델이에요. 기본 모델. 헤드램프와 테일 램프 모두 다 기본으로 엘이디가 적용이 됩니다. 또한 이제 요번에 이제 안개등 쪽이 동그랗게 변했어요. 이게 실제로 디자인을 한 사람이 뭐라고 했냐면, 비엠더블유의 엔진 라이팅 있죠. 비엠더블유의 엔진 라이팅을 형상화했다고 합니다. 미니 브랜드란 자체는 어떤 컬러든지 간에 상당히 잘 어울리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 본네트 위쪽으로 아, 이런 좀 굴곡들, 어우, 그 삼기통인데도 약간 좀 이런 감성들, 그릴 있잖아요. 이 그릴의 형상 이렇게 봤을 때 약간 좀 소나타 센슈어스도 살짝 느낌이 납니다. <laughs> 십칠 인치 휠이 적용되어 있고요. 휠은 뭐 그냥 귀여워요. 그냥 좀 밋밋하게 볼 수도 있지만 약간 좀 이렇게 좀 굴곡진 그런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좀 둥글둥글한 모습들이 상당히 좀 미니라는 감성과 잘 어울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 뭐 클럽맨에 적용된 십칠 인치 휠 사이즈도 나쁘지 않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쉬운 부분들이 이런 좀 단차죠? 되게 단차가 아, 약간 되게 뭐랄까요? 제 새끼 손가락으로 이렇게 보게 되면 단차가 꽤 있어요. 그죠? 단차가 꽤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도 이제 이런 도어 마감 자체가요, 어, 나쁘지가 않아요. 그래도 어떻게 보면 쓰리도어 같은 경우 해치백 모델은 이쪽이 다 frameless 도어잖아요. Frameless 도어지만 이 녀석은 frameless 도어가 아니다 보니까 그래도, 어, 주행 중에 외부 소음 차단은 클럽맨이 좀 더 우수하다고 볼 수가 있고요. 또 이런 마감들은 예전보다는 좋아진 것 같아요. 하지만 이제 트렁크를 열었을 때, 아, 저는 개인적으로 클럽맨 마감 중에 여기가 제일 아쉽습니다. 이런 부분 누가 보면 꼭 장인, 장인이 손수 만든 것 같아요. 그죠? <laughs> 사람이 딱 손으로 만들어 놓은 듯한 그런 좀 아쉬운 마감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트렁크를 여실 때, 트렁크를 여실 때 뒤에 차가 있나 없나 잘 보셔야 돼요. 만약에 이쪽쯤에 차가 있다고 하면은 트렁크를 안 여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일단은 뭐 우측에 있는 트렁크부터 열면 돼요. 이렇게 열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것도 이렇게 다 눌러주면 됩니다. 뭐 트렁크 열리는 느낌은 뭐 아주 신박하고 귀엽게 열리는 모습이고, 공간 자체는 나쁘지가 않아요. 미니라는 차 자체가 워낙 좀 전장이 짧죠. 휠베이스도 짧은 차량인데도 불구하고 나름 그래도 미니 브랜드의 플래그십 모델이기 때문에 클럽맨의 트렁크 사이즈는 상당히 나쁘지가 않습니다. 닫을 때는 이제 왼쪽 서부터 닫고 그 다음에 오른쪽 닫으면 돼요. 야! 어, 지금 시동을 켜봤습니다. 시동을 켜봤는데 예전 삼 기통 미니 가솔린 모델 같은 경우는 이제 시동을 켜자마자 약간의 좀 뭐랄까요, 조금 이제 엔진의 회전 질감이라든지 진동이 많이 느껴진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 어, 요번에 이천이십 년형으로 돌아오면서 삼 기통 가솔린 엔진에 대한 진동이 많이 개선이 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클럽맨. 클럽맨. 특히 요번에 이제 게트락사의 칠 단 디씨티 미션이 적용이 됐습니다. 가솔린 모델에는. 그래서 이 기어 노브도 이제 전자식 기어 노브, 이쪽에 레터링 이런 글자 모양 자체는 이제 비엠더블유랑 상당히 비슷한 그런 모습인데, 어, 기어 노브 자체 모양은 정말 마음에 들어요. 기본 모델이라서 아, <laughs> 아, 이거 뭐 온도가 안 나와요. 뭐 이렇게 온도를 돌린다고 해서 디스플레이에 따로 그런 게 없고요. 여기 이제 엘이디, 그러니까 이제 미니의 ambient light죠. 여기로 이제 엘이디 패널로 이제 나오는데, 이렇게 보시면 돌리면은, 그쵸? 하얀 거 보이시죠? 하얀 거 이렇게 하얗게 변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돌릴 때마다. 그래서 지금 온도가 몇 도인지 잘 몰라요. 그러니까 대충 지금 겨울이니까 제가 이렇게 끝까지 해놨습니다. 끝까지 해놨을 때 뭐 이십팔 도겠죠? 끝까지 하면 뭐 그래서 알아서 <laughs> 봐야 됩니다. 알아서. 아, 솔직히 이런 부분은 뭐 온도의 상세 그런 온도라든지 또한 이제 바람 세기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이제 정확한 수치로 보기가 힘들죠. 이렇게 에어컨 이제 바람 세기 아무리 기본 모델이라 하더라도 좀 너무 좀 아쉽죠. 이런 부분은. 무선 충전 기능도 없습니다. 무선 충전 기능도 없고요. 이제 하이 트림서부터 내비게이션이 적용됩니다. 그래서 하이 트림이 아니기 때문에 이 녀석은 이제 디스플레이 크기가 좀 작습니다. 작아요. 하지만 그래도 이제 뭐 터치는 가능합니다. 터치는 가능한데 뭐 터치에 대한 그런 반응 속도는 상당히 나쁘지 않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저는 일단 이 열에 앉아봤습니다. 이 열에. 이 열에 앉았을 때, 어, 다리를 좀 벌리게 되면은 괜찮은데 다리를 좀 모, 모아지게 돼요. <laughs> 이쪽이 약간 들어가 있습니다. 시트가 일 열 쪽에 이 열 승객을 위해서 조금 모양 자체가 들어가 있어요. 근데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안쪽으로. 안쪽으로 이렇게 좀 들어가다 보니까 다리를 되게 있잖아요. 좀 다소곳하게 모아지게 만듭니다. <laughs> 아, 확실히 그래도 이 열 공간은 나쁘지가 않아요. 물론 헤드룸 공간도 충분한 모습인데, 음, 뭐 등받이 각도도 크게 나쁘지가 않고, 일단 시트가 인조가죽이죠. 인조가죽이지만 느낌 자체는 나쁘지가 않고 쿠션감도 어느 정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일 열 시트도 나쁘진 않았지만 이 열의 착좌감도, 어, 이 정도면 괜찮다. 그러니까 충분히 제 키가 백팔십사 센티미터지만, 어, 성인 남성이 클럽맨을 타고 장거리 뭐 여행을 떠난다 하더라도 이 열에서 뭐 크게 불편한 감은 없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좀 자게 된다면, 자게 된다면은 엄청 편하진 않지만 그래도 불편한 감은 들진 않아요. 그러니까 이 정도면은 이 열에서의 공간성 자체가 나름 훌륭하다고 또 볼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자, 저는 이제 미니 클럽맨 이천이십 년형입니다. 이천이십 년형 이제 페이스리프트로 돌아온 클럽맨을 이제 주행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은 뭐 시작하자마자 얘가 주차장인데, 카페 주차장인데 좀 비포장도로예요. 비포장도로인데 확실히 아, 내가 지금 딱 미니 차를 타고 있구나라는 느낌을 확실히 줍니다. 미니 차를 타고 있다는 느낌. 어, 이런 도로 먼저 승차감을 말씀드리면 어떻게 보면 미니의 플래그십 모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클럽맨 같은 경우는 미니의 플래그십 모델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아까 같이 그런 비포장 도로를 지났을 때 솔직히 뭐 쓰리 도어나 파이브 도어 같은 경우는 운전자에게 좀 뭐랄까요, 좋지 않은, 기분이 좋지 않은 데미지를 상당히 많이 줍니다. 하지만 클럽맨 같은 경우는 물론 데미지는 있어요. 확실히 데미지는 있지만 그래도 뭐 쓰리 도어나 파이브 도어 해치백 모델에 비해서는 나름 편안한 그런 모습을 보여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뭐 이렇게 딱 인테리어를 보게 되면은 물론 당연히 뭐 이런 뭐 디스플레이라든지 뭐 공조 시스템 이런 센터 버튼들, 그리고 뭐 스티어링 휠이나 클러스터만 보게 되면 당연히 미니입니다. 당연히 미니 자동차인데 폭 사이즈라든지 이쪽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일반 해치백 모델하고 상당히 많은 그런 다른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왜냐하면 해치백 모델 같은 경우는 특히 이 패널 있죠? 패널 쓰리 도어나 파이브 도어 같은 경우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가 안 들어가 있어요. 사이드 브레이크 바가 있다 보니까 이런 기어 노브라든지 이런 패널, 디스플레이를 조작할 수 있는 패널이 상당히 아래쪽에 있어요. 그래서 어, 파이브 도어나 쓰리 도어 해치백 모델 가장 큰 단점이 뭐냐면 팔걸이 있죠. 팔걸이를 이렇게 딱 받치고 나서 이 패널을 조작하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진짜 너무 힘들어요. 근데 음, 뭐 딱 봤을 때 armrest에 내 팔꿈치를 지탱하고 나서 뭐 기어 노브를 잡는다든지 패널을 조작하기에는 해치백 모델보다도 클럽맨이 훨씬 더 안정감 있고 편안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 녀석의 powertrain이 백삼십육 마력이에요. 백사십육 마력에 이십이 토크 정도를 보여주는 녀석인데 삼 기통 일 점 오 리터 삼 기통 가솔린 엔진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수치상으로만 보게 되면은 뭐, 아, 이 녀석이 뭐 차가 잘 나가겠어? 어, 차가 거의 답답할 것 같은데 라는 느낌을 받을 수는 있어요. 미니라는 브랜드의 경험을 아직 안 해보신 분들 같은 경우는 그런 부분들이 약간은 의심이 들 수도 있지만, 실제로 뭐 쓰리 도어가 됐든 파이브 도어가 됐든 아니면 지금 제가 시승하고 있는 클럽맨이 됐든 간에 미니에서 보여주는 일 점 오 가솔린 모델의 운동 성능은 생각보다 나쁘지 않습니다. 이 스티어링 휠을 살짝만 움직여도요, 차량의 움직임이 바로바로 운전자에게 느낌을 바로 전달해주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약간 초반 펀치력이 조금은 더 돼요. 약간 솔직히 뭐 이 녀석의 배기량도 있고 마력수도 있다 보니까 초반에 딱 악셀을 팍 눌렀을 때 악셀 응답 속도가 솔직히 이렇게 막 민첩하진 않습니다. 그래도 나름 나쁘지 않은 그런 가속력을 보여주고 있고요. 고속으로 달리고 있는데 아, 풍절음은 상당히 많이 들립니다. 풍절음은 상당히 많이 들리고, 특히 이제 미니쿠퍼 같은 경우가 전면 유리가 상당히 세워져 있죠. 이제 전면 유리가 좀 이렇게 요즘에 출시되고 있는 뭐 스포츠 세단들처럼 이렇게 좀 자연스러운 라인이 아니라 아주 좀 직각으로 떨어지는 앞유리 각도를 좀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공기저항에 있어서는 약간 좀 불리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 바람이 조금 많이, 바람이 어느 정도 부는 날에 좀 속도를 올리게 되면은 풍절음이 상당히 많이 들리는 그런 모습을 또 보여주고 있고요. 요번에 새롭게 적용된 칠 단 디씨티 미션에 대한 그런 체결감 자체가 상당히 만족스럽습니다. 기존에 사용했던 이제 육 단 미션보다도 확실히 엔진과 미션 자체 체결감이 상당히 많이 좀 완성도가 높아졌다라는 느낌을 주고 있고요.
근데 확실히 그건 있어요. 확실히 쓰리 도어나 파이브 도어에 비해서 승차감은 확실히 편안합니다. 운전자가 원하는 방향 그대로 차량이 움직여주기 때문에 상당히 그런 부분들이 아, 재밌게 느껴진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근데 이제 해치백 도어나 쓰리 도어 같은 경우 뭐 제이씨더블유가 아닌 일반 모델 타게 되면은 솔직히 운전은 재밌지만 내가 안정감 있는 그런 드라이빙을 하고 있다는 느낌은 살짝 안 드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클럽맨 같은 경우는 쓰리 도어나 파이브 도어에서 느껴졌던 운전의 재미도 어느 정도 충분히 발휘를 해주지만 안정감 있는 그런 움직임을 보여준다는 겁니다. 실제로 좀 젊은 층들 같은 경우는 물론 쓰리 도어, 파이브 도어를 선호하지만 좀 나이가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쓰리 도어나 파이브 도어보다는 오히려 또 클럽맨을 더 선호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쓰리 도어나 파이브 도어는 호불호가 갈리는 그런 주행 느낌을 볼 수가 있지만 클럽맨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호불호가 많이 갈리지 않는 또 그런 주행 느낌을 보여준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확실히 또한 미니 같은 경우는 한 손으로 운전하면 안 돼요. 이렇게 한 손으로. 한 손으로 운전하는 차가 아닙니다. 왜 그러냐면 실제로 미니쿠퍼의 이 스티어링 휠의 이 타각 느낌 있죠. 핸들링 느낌 자체가 엄청 하드하고 묵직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국산, 국내 뭐 예를 들어서 뭐 소나 가격이 좀 비슷한 뭐 소나타 센슈어스 아니면 케이 파이브 일 점 육 터보 모델, 그 녀석들의 스포츠 모드보다도 이 녀석의 그냥 일반 컴포트 모드의 핸들링이 더 묵직합니다. 성인 남성이 한 손으로 미니쿠퍼를 운전해도 어, 핸들이 엄청 무겁다라는 걸 단번에 느낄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미니쿠퍼는 이렇게 딱 두 손으로 딱 운전을 해주는 그런 모습이 필요하고요.
이 녀석의 공인 연비가 십일 점 오가 나옵니다. 리터당 십일 점 오가 나오는데, 어, 저처럼 약간 좀 밟는 거 좋아하고 좀 다이나믹한 그런 주행을 하는 사람들이 이 차량을 운전했을 때는 연비가 대략 한 십 점 팔 정도 나옵니다. 십 점 팔 정도. 근데 뭐 가솔린이고 이 녀석이 지금 보여주는 뭐 부족하지 않은 운동 성능을 봤을 때는 뭐 크게 불만은 없어요. 연비에 관해서는 크게 불만이 없지만, 만약에 클럽맨에서 좀 연료 효율성을 따지고 싶으신 분들은 디젤 모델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어떤 클럽맨의 장점으로 이제 바뀐 부분이 있어요. 그동안에는 클럽맨만의 장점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미니의 디젤 엔진 자체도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죠. 물론 좀 시끄럽다는 단점이 있었지만, 하지만 이제 요번에 이천이십 년형으로 바뀌면서 미니 쓰리 도어나 파이브 도어, 그러니까 해치백 모델 같은 경우는 가솔린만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 세계적으로 디젤 엔진 쓰리 도어나 파이브 도어에는 전 세계적으로 디젤 엔진이 단종이 됐고요. 클럽맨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 년형이라도 디젤도 나오고 가솔린 모델도 동시에 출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좀 더 좋은 연료 효율성과 더불어서 이제 좀 다이나믹한 토크감을 느끼시고 싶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디젤 모델이 좀 더 와닿을 수가 있는데, 삼 기통 가솔린 엔진 powertrain이 너무 만족감을 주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뭐 S 모델도 있고 제이씨더블유 모델이 있죠. 특히 이제 이월 달이 되면은 미니 클럽맨 제이씨더블유 지피 모델이 나옵니다. 삼백 마력짜리 제이씨더블유죠. 이미 지금 일월 달 같은 경우는 컨트리맨 제이씨더블유 삼백 마력 모델이 이제 출시가 됐는데, 솔직히 그 모델은 정말 개인적으로 궁금한 그런 느낌이에요. 쉽게 얘기해서.
이러신 분들도 있어요. 야, 나 같으면 미니쿠퍼 클럽맨 이 모델 살 바에는 그 가격으로 그냥 케이 파이브 일 점 육 터보나 소나타 센슈어스 사겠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솔직히 얘기해서 클럽맨이라는, 어떻게 보면 미니라는 브랜드는 미니라는 브랜드와 비교를 할 만한 브랜드는 거의 없습니다. 솔직히 얘기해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미니만이 가질 수 있는 감성 자체는 독보적이에요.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당연히 뭐 예를 들어서 혼자 탈 거예요. 혼자 탈 건데 뭐 그런 말도 있어요. 뭐 지금 현재 뭐 좀 어그로 끄시려고 뭐 그랜저 살 돈, 그랜저 풀옵션보다 싼 미니쿠퍼 클럽맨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근데 누가 그랜저랑 클럽맨을 비교해요? 만약에 지금 여러분들 중에서 나, 나 지금 그랜저 살까 클럽맨 살까 고민하시는 분들은 제가 볼 때 거의 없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그랜저 같은 경우는 혼자 타려고 그랜저 타시는 분들은 상당히 드물어요. 어떻게 보면 패밀리 목적성이 상당히 강한 차다 보니까 그랜저를 선택하시는 분이 상당히 많은 거고, 솔직히 얘기해서 패밀리 목적성에 과연 클럽맨이 어울릴까? 저는 오히려
패밀리 목적성에는 어울리지 않다고 봅니다. 물론 클럽맨이라는 차량 자체가 이 열 공간도 어떻게 보면 크게 나쁘지도 않고 해치백 모델에 비해서 그래도 미니 브랜드 플래그십 모델이다 보니까 이 열 공간이 나쁘진 않아요. 트렁크 공간도 뭐 꽤나 쓸만하고요. 하지만 솔직히 얘기해서 내 사랑하는 와이프와 내 사랑하는 아이들이 여행을 가는데 이렇게 불편한 차를 같이 타고 싶으신 분들은 거의 없을 거라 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저도 만약에 제가 예를 들어서 결혼을 해서 아이가 있고 패밀리카로 이렇게 차량을 하나 선택한다고 하면은 솔직히 얘기해서 클럽맨은 절대 생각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런 면을 봤을 때 솔직히 얘기해서 클럽맨이라는 차량 자체는 이 인까지가 딱 적당한 그런 모델입니다. 아무리 이 열 공간이 해치백 모델보다도 개선이 됐다 하더라도 어쨌건 간에 클럽맨이라는 차량 자체는 최대 이 인 정도가 탔을 때 가장 큰 만족감이 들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미니 오 도어 해치백 모델하고 클럽맨을 고민하시는 분이 상당히 많습니다. 근데 어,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솔직히 미니 해치백 모델은 쓰리 도어의 디자인이 상당히 이쁜 것 같고 오 도어 같은 경우는 되게 좀 억지스러운 부분이 없잖아 있는 것 같아요. 제 개인적으로는 딱 쓰리 도어랑 오 도어를 비교했을 때 오 도어의 장점 하나, 제가 생각한 장점 하나는 뭐냐면 겨울철이에요. 겨울철에 이제 뭐 롱패딩 많이 입고 다니죠, 그죠? 어떻게 보면 좀 올해 같은 경우는 롱패딩 유행이 좀 지냈다고 하지만 또 롱패딩을 입으신 분들 상당히 많습니다. 또한 미니를 사시는 분들이 젊은 세대다 보니까 롱패딩을 많이 입기도 하고요. 롱패딩을 입고 운전을 할 때 상당히 불편합니다. 좀 고가의 롱패딩을 사신 분들 같은 경우는 상당히 좀 많이 아껴요. 왜냐면 롱패딩을 입고 나서 이렇게 자리, 시트에 앉게 되면요, 롱패딩 뒤쪽이 막 울어요, 그죠? 막 구김도 심해지고, 그런 부분을 봤을 때, 아, 좀 나는 롱패딩 좀 아끼면서 입는다 하시는 분들은 다 외투를 벗고 탑니다. 저 또한 외투를 좀 벗고 주행을 하는 스타일인데, 외투를 벗고 나서 이 열에 보통 놓진 않습니다. 그죠? 외투를 딱 벗어서 조수석에 놓진 않잖아요. 그죠? 이 열에 도어를 열어서 딱 외투를 넣고 일 열로 와서 운전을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근데 쓰리 도어 같은 경우는 매번 이제 이 열에 도어가 없다 보니까 일 열에 시트를 당겨서 놔야 되죠. 아니면 그냥 이렇게 놔야 되고. 근데 이제 오 도어 같은 경우는 그냥 이 열 도어를 열어서 바로 외투라든지 가방을 놓으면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편합니다. 쓰리 도어보다는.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어, 그 외에 장점은 없는 것 같아요. 오 도어는. 솔직히 이 열 공간이 뭐 문이 열린다고 해서 더 넓어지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이 열 공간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미니 오 도어를 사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오히려 좀 더 금액적인 부분을 조금만 더 투자를 해서 오히려 이 모델 클럽맨을 사시는 게 상당히 나은 것 같아요. 저는 제가 클럽맨 이 열 공간에 앉으면은 물론 legroom은 닫습니다. 당연히 legroom은 닫지만 미니쿠퍼 오 도어의 이 열 도어를 제가 딱 열잖아요. 그러면은 헉해요. 아씨, 아씨, 타기 싫어요. <laughs> 솔직히 얘기해서. 근데 이제 클럽맨 같은 경우는 확실히 일 열 공간이 넓다 보니까 제가 딱 클럽맨 일 열 도어를 딱 여는 순간, 아, 그래도 그래도 뭐, 어, 그래도 미니치고 나쁘지 않다, 미니치고 괜찮네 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파이브 도어 기본 모델하고 클럽맨 기본 모델의 가격 차이가 삼사백 정도 차이가 납니다. 그러니까 사백만 원이 좀 안 되는 가격이 차이가 나요.
내가 미니를 타는 데 있어서 운전의 재미만 난 백 퍼센트 생각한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클럽맨보다는 해치백 모델이 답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어, 나는 운전의 재미도 느끼면서 어느 정도 좀 편안한 그런 주행 느낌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해치백보다는 클럽맨 모델이 확실하게 더 만족감이 들 겁니다. 그래서 저도 개인적으로 솔직히 미니 해치백보다는 클럽맨이 더 좋아요. 개인적으로. 그러니까 전폭이 훨씬 넓다 보니까 코너에 대한 그런 안정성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확실히 좀 많이 차이가 나요. 코너로 돌아왔을 때 해치백 같은 경우는 바로바로 더 민첩하게 돌아주는 그런 부분이 있지만, 클럽맨의 장점 같은 경우는 그런 민첩함이 뭐 아예 없어지는 건 아닙니다. 충분히 미니만의 그런 코너의 민첩함이 남아 있으면서 상당히 안정감 있게 돌아줘요. 그러니까 롤이 해치백 모델보다는 클럽맨 모델이 훨씬 더 롤이 적습니다. 예전에 솔직히 더 미니쿠퍼를 찾으신 분들이 상당히 많았어요. 지금보다는. 그 이유는 하나죠. 예전 같은 경우는 미니의 옵션과 미니의 가격대를 맞춰서 국산차를 샀을 때 옵션 차이가 크게 많이 나진 않았습니다. 예전 같은 경우는. 하지만 지금 같은 경우는 이 가격으로 만약에 국산 중형 세단을 산다고 하면은 옵션 차이가 넘사벽이에요. 왜냐면 이 녀석은 지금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없죠. 후측방 경고도 없죠. 통풍 시트도 없고 내비게이션도 없고 에어컨도 수동입니다. 수동 에어컨이고 시트도 다 수동으로 조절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컴포트 액세스 아시죠? 도어 손잡이를 잡아서 바로 차문을 열 수가 없습니다. 무조건 차키를 꺼내야 돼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되게 고전적입니다. 그러니까 예전에는 좀 클래식하다라고 표현을 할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아무리 기본 모델이라 하더라도 어느 정도의 편의 옵션은 조금은 넣어줘야 되지 않는 그런 시대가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개인적으로.
디자인이나 차량의 주행 성능, 움직임이 우선이다, 운전에 대한 재미가 우선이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 나는 정말 아, 미니쿠퍼 감성을 죽기 전에 한번 꼭 느껴보고 싶다, 내 차로 선택을 해서 미니가 주는 그런 감성적인 부분들을 느끼고 싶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번 클럽맨이 상당히 또 나쁘지 않은 모델이기도 해요. 윤년식 테일 램프를 비롯해서 가장 기본 모델 같은 경우도 헤드램프나 테일 램프의 모든 엘이디가 다 장착이 되고, 그런 부분을 봤을 때 아, 클럽맨이 확실히 전 페이스리프트가 되기 전보다는 훨씬 더 이뻐졌다라는 거는 저는 백 퍼센트 동의합니다. 뭐 페이스리프트 된 모델이. 그리고 이제 새롭게 적용된 칠 단 디씨티 미션 자체의 완성도가 상당히 좋고, 여러 부분들을 봤을 때 이번 페이스리프트가 된 모델 같은 경우는 어, 그동안 미니 클럽맨, 기존의 미니 클럽맨보다는 확실히 개선이 많이 됐다라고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번 이천이십 년형 페이스리프트 된 클럽맨을 한번 만나봤고요. 또 머지않아서 이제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천이십 년도 이월에 출시될 미니 클럽맨 제이씨더블유 지피 모델도 제가 한번 여러분들한테 시승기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지금까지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네, 감사드리고, 저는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그래도 미니는 귀여워. 아, 그죠? 아, 귀여우니까 다 용서가 됩니다.